안녕하십니까? 김박사TV입니다. 오늘도 건강하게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은 다소 딱딱하게 들릴 수 있지만 여러분의 삶과 직접적으로 연결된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바로 2025년도 노인복지 예산이 큰 폭으로 늘어났다는 사실입니다. 숫자로만 들으면 와닿지 않을 수 있지만 이 안에는 우리가 앞으로 받을 수 있는 혜택, 그리고 실제 생활 속에서 체감할 수 있는 변화가 담겨 있습니다. 보건복지부 발표에 따르면 2025년도 노인복지 예산은 지난해보다 약 1조 9천억 원이 증액되었습니다. 숫자만 보면 크기가 잘 안 잡히실 겁니다. 하지만 이 금액은 단순히 나라의 장부에만 기록되는 돈이 아니라 여러분께서 매달 받으시는 기초연금, 동네 복지관에서 누리시는 프로그램, 일자리 활동비, 나아가 의료와 돌봄 서비스로 이어지는 구체적인 혜택으로 흘러들어갑니다. 오늘은 이 증액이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우리 삶에 어떤 변화를 줄 수 있는지 하나하나 풀어드리겠습니다. 먼저 기초연금 이야기부터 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미 받고 계실 텐데요. 기초연금은 65세 이상 어르신들의 생활 안정과 복지 향상을 위해 지급되는 제도입니다. 원래는 소득 하위 70% 정도에 해당하는 어르신들에게 지급되었고, 부부가 동시에 받을 경우에는 일정 부분 삭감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정부는 노인 빈곤율이 여전히 높다는 점을 고려해 기초연금을 꾸준히 인상하고 있으며 부부 감액률도 완화하는 방향으로 제도를 조정했습니다. 예를 들어 경기도에 사시는 72세 김정희 어르신의 경우를 보겠습니다. 남편분과 함께 기초연금을 받아오셨지만 부부가 동시에 받는다는 이유로 매달 수급액이 줄어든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올해부터는 감액 기준이 완화되어 예전보다 조금 더 넉넉하게 생활비를 마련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김 어르신은 말씀하시더군요. 예전에는 기초연금을 받아도 전기세, 관리비 내고 나면 거의 남는 게 없었는데 이제는 시장에서 과일 한 봉지라도 살 수 있게 돼서 참 다행입니다. 이처럼 예산이 늘어났다는 것은 단순한 숫자의 문제가 아니라 실제 가계에 들어오는 혜택으로 이어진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국회 예산정책처 자료를 보아도 기초연금은 노인 빈곤율 완화에 직접적으로 기여하는 대표적인 복지제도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릴 부분은 바로 노인 일자리입니다. 아마 시청자분들 중에도 공익형 일자리, 복지관이나 주민센터를 통해 활동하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보건복지부와 한국노인인력개발원 자료에 따르면 이번 예산 증액의 상당 부분이 노인 일자리 사업 확대에 투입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공익형, 사회서비스형, 민간형 일자리 등 다양한 형태가 있는데 단순히 용돈을 벌 수 있다는 의미를 넘어 사회적 역할과 자존감을 회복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제가 만난 68세 이명호 어르신의 사례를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이 어르신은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집안에만 계시면서 우울감이 심했습니다. 그런데 동네 복지관을 통해 공원 환경관리 일자리에 참여하시면서 삶이 달라졌다고 합니다. 아침마다 동네 공원에서 사람들을 만나고 점심도 동료들과 함께 나누고 활동비까지 받으니 경제적으로도 큰 보탬이 되었다는 거죠. 그는 돈을 떠나서 내가 아직도 사회에 쓸모가 있다는 게 너무 좋습니다라고 하셨습니다. 이번 예산 증액은 바로 이런 기회를 더 많은 어르신들께 제공하겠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중요한 부분은 여가와 문화 지원입니다. 흔히 복지라고 하면 돈이나 의료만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인생 후반기에 있어 중요한 것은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즐겁고 의미 있게 사는 것입니다. 문화체육관광부와 연계된 노인 여가 프로그램 지원도 예산 증액의 혜택을 받게 됩니다. 예를 들어 국악, 서예, 컴퓨터 교실 같은 프로그램이 더 다양해지고 지방 소도시나 농촌 지역에도 더 많은 기회가 생긴다는 겁니다. 실제로 충북에 사시는 75세 박순자 할머니는 평생 서예를 배우고 싶어 하셨지만 젊었을 땐 생계 때문에 기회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작년부터 복지관 프로그램을 통해 서예를 배우기 시작했고 매주 모임에 나가는 것이 삶의 낙이 되었다고 하셨습니다. 이런 프로그램은 단순한 취미를 넘어 우울증 예방과 치매 예방에도 큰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서울대 노년학 연구팀 조사에서도 사회적 활동에 참여하는 노인들이 그렇지 않은 노인들보다 인지 기능 저하 속도가 훨씬 늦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돌봄과 의료 서비스 강화입니다. 노인 인구가 늘어나면서 가장 큰 걱정 중 하나가 바로 돌봄 공백입니다. 이번 예산 증액을 통해 재가 돌봄, 방문간호, 치매 돌봄 서비스가 확대될 예정입니다. 특히 치매 안심센터와 연계된 서비스는 치매 초기 단계에서 적절한 개입을 할 수 있도록 더 많은 자원을 투입하게 됩니다. 80세 김인수 어르신은 아내분이 치매를 앓고 계십니다. 예전에는 보호자가 거의 모든 부담을 짊어져야 했지만 최근에는 주간보호센터와 방문 요양 서비스를 통해 부담이 많이 줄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번 예산 증액은 바로 이런 서비스가 더 많은 가정에 닿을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렇듯 예산 증액은 다양한 분야에서 체감할 수 있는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런 제도가 있다는 사실을 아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겁니다. 직접 신청하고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제가 만난 많은 어르신들이 나는 몰라서 못했어, 괜히 귀찮을까봐 신청 안 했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이제는 생각을 바꾸셔야 합니다. 국가에서 예산을 늘려놓았다면 그것을 이용해 삶을 더 건강하게, 더 즐겁게 만드시는 게 바로 지혜로운 선택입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2025년 노인복지 예산은 지난해보다 약 1조 9천억 원 늘었습니다. 이 돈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여러분의 기초연금 인상, 노인 일자리 확대, 여가문화 활동 지원, 돌봄과 의료 서비스 강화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결국 노년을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라는 중요한 질문에 답을 줄 수 있는 도구가 됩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보건복지부, 국회 예산정책처, 한국노인인력개발원 등에서 발표한 자료를 토대로 정리한 것입니다. 단순히 제 개인의 생각이 아니라 실제 정책 변화와 숫자에 기반을 두고 말씀드린다는 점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이 영상을 보신 분들께 제가 꼭 드리고 싶은 조언은 단 하나입니다. 지금부터라도 적극적으로 참여하세요. 기초연금이든 복지관 프로그램이든 일자리든 신청하고 참여해야 내 것이 됩니다. 여러분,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70세든 80세든 심지어 90세라도 새로운 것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정부가 마련한 제도라는 기회를 잘 활용한다면 남은 인생은 훨씬 더 건강하고 즐겁게 채워질 수 있습니다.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앞으로도 김박사TV는 여러분께 꼭 필요한 건강 정보와 정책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것이 저에게 큰 힘이 되고 더 많은 어르신들에게 정보를 전하는 길이 됩니다. 주변 어르신들에게도 꼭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과 공유가 누군가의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2025년 노인복지 예산 증액은 단순한 정책 변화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들어와 더 넉넉한 연금으로, 더 활기찬 일자리로, 더 즐거운 문화활동으로, 더 든든한 돌봄으로 이어질 수 있는 희망의 소식입니다. 김박사TV가 여러분과 함께 끝까지 지켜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